여기는 태백 눈꽃 축제에 왔는데요. 이거 눈으로 전부 조각을 만들어 놨거든요. 예, 저기 한번 보세요. 여기 대한민국이라고 크게 또 해놨고, 이거 보세요. 여기 부처님도 멋지게 만들어 놨고, 자, 이렇게 멋있게 해놨어요. 와, 이렇게 멋있게 해놨어요. 이렇게. 이거 진짜요. 와서 보면은 너무 멋집니다. 와, 야. 사람도 많고, 이거 보세요. 사람도 많고.
아, 여기 아직 한 분 남으셨다.
와, 지금 너무 멋지게.
이쪽으로 비켜주세요. 줄 서신 분들이 이쪽으로 줄 서세요.
예, 너무 멋지다. 와, 여기는 뭐야? 사람이 뒤로 보고 있네. 너무 멋지죠? 와, 다.
하나, 둘, 셋.
와, 여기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고.
시간이라.
와, 야. 진짜 멋지다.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조각을 해놨을까? 이거 보세요. 아가씨들도 너무 섬세하게 조각해놓고요. 자, 너무 멋지다. 와, 여기는 뭐 절 그림도 있고. 와, 지금 너무, 이제 눈이 안 보신다. 너무 멋지다. 저기는 십자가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
어디?
한 바퀴 돌았는데, 와, 보세요. 사람도 너무 많고, 진짜요. 여기도 조각을 너무 진짜 예, 이거는 뭐지? 뭔데? 이거 뭐지? 이거는 너무 멋있다, 그죠? 예쁘다. 아, 진짜 멋있게 잘 해놨다. 자, 아이고, 자, 한번 보세요. 진짜 멋지죠? 어? 아, 너무 섬세하게, 너무 진짜로 잘 해놨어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